꾸준함 스테디입니다. 이번 영상은 조금은 슬프고 무거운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보배드림에 들어가면 인기글 그리고 최다 댓글에 올리카님의 부고 소식을 전한다라는 글이 있습니다. 죽지 못해 살아가네요. 5년간의 암치료가 이제 끝났네요. 라는 글을 올리신 분이고요. 올리카님이라고 하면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글을 읽어보시면 아시는 분들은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바로 이 편백, 방향제 관련해서 구매 리뷰 올리신 분이고요. 암투병 중이라 도움이 될까 해서 구매했다. 나무향이 진하고 좋네요. 감사합니다. 라면서 2021년 5월 27일 날 이 리뷰를 올렸고, 그리고 판매자분이 답글을 달아줍니다. 남겨주신 리뷰를 보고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다. 내 생각지 않았던 낯선 택배가 도착하더라도 놀라지 마시고 고객님의 쾌유를 바라는 마음에 작은 선물을 보냈습니다. 폐업의 기로에서 아이러니하게 투병 중이시라는 고객님의 글에 큰 울림을 받고 다시 힘을 냅니다. 건강만 하다면 무엇이든 해볼 수 있을 것 같다. 어떻게든 버텨보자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쾌유를 바라는 마음을 담은 선물이라고는 하나 폐업을 고민할 만큼 저희 역시 어려운 사정이라 공짜로 못 드리겠습니다. 비싼 값을 고객님께 꼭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 비싼 값은 바로 완쾌입니다. 고객님이 완쾌하셨다는 기쁜 소식을 꼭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때까지 저 역시 힘들더라도 어떻게든 폐업하지 않고 버텨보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소식은 바로 보배드림을 타고 보배드림의 회원분들은 돈줄을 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소식은 언론에도 나오게 됩니다. 폐업막은 암투병 손님 리뷰라면서 말이죠. 그래서 이제 보배드림을 보고 주문하였다. 보배드림에서 왔습니다. 보배드림 보고 왔습니다. 구매 완료했습니다. 번창하세요. 보배드림 보고 주문합니다. 라면서 보배드림 회원분들이 주문을 하기 시작합니다. 흔히 말하는 돈줄을 내는 것이고, 너무나 많은 주문이 급증해서 사장님은 배송 지연 안내 그리고 감사의 말씀을 전한다라면서 장문의 글을 씁니다. 5월 29일 토요일 오전부터 편백나무 주문이 급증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사장님은 수익이 나신 금액에서 기부를 합니다. 소아암, 그리고 대한소방공제회, 보육원 등등에 기부를 합니다. 10월 9일이고요. 안녕하세요. 여기 혹시 보배드림에서 암투병 중인 분께 격려와 응원과 선물을 주신 편백나무 판매자분이 맞나요? 네, 맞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판매자분이 올리카님께서 10월 3일 별세했다라면서 조심스럽게 안부를 알려드립니다. 라면서 글을 올리신 분이죠. 우연찮게 암투병 중인 소비자와 그리고 판매자로 만나서 서로 안부를 묻다가 완쾌되셨으면 좋겠다. 결국에는 이 부고 소식을 듣게 되었던 거죠. 5년간의 암치료가 이제 끝나네요 라면서 2024년 3월 어떻게 보면 이제 생을 마감하고 준비를 하시는 그런 글을 올리신 것 같습니다. 항암치료를 대략 6년 정도 했고 30대 전부를 암치료를 보냈다고 하죠. 수술로도 항암으로도 이제 치료가 불가능하다. 기나긴 싸움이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그리고 이 편백나무 사장님이라 약속과 완쾌 못하게 됐다. 편백나무 리뷰 쓴 사람이 저인데 답변 주신 그날부터 꾸준히 사장님이 이것저것 챙겨주시고 지금까지 연락 주시고 응원해 주셨는데 완쾌로 보답드리지 못했다. 결과가 안 좋아서 아직 연락 못 드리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판매자님께서는 결국 부고 소식을 전하면서 10월 4일날 장례식장을 찾아갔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명복을 빌어주었다고 하죠. 자, 참척이라고 합니다. 참척은 자녀상입니다. 즉 나의 부모님, 조상보다도 자녀가 후손이 먼저 죽는 걸 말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조용하게 장례가 치러졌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이 아닌 무거운 소식을 전하게 되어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이 글을 읽는 모든 분들의 가정에 웃음과 건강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라면서 글을 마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조금은 무겁고 슬픈 그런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건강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올리카님도 좋은 곳에 가셨을 거라 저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 올리카님과의 인연을 통해서 고마운 사람들, 사장님도 대박나시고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